이제 말씀을 전합니다. 먼저 이 귀한 기도의 자리에 서신 우리 성도님들, 특별히 우리 성령님의 충만함을 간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이 시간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여러분, 축복할 때에 믿음을 가지고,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이루어지겠다는 그 믿음으로 여러분 아멘으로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평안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이 시간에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온전한 헌신, 그리고 주님의 뜻을 따라 온전히 잘 살아가는, 그래서 주님 안에서 많은 열매를 맺는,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그 일을 도우는, 그 일에 쓰임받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베드로에 관한 이야기를 오늘 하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 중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는 예수께 이렇게 약속합니다. 제가 목숨을 잃을지라도 제가 주님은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주님을 위해서라면 목숨도 아깝지 않습니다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베드로. 그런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죠. 그래서인지 예수께서 붙잡히는 순간에 베드로는 무엇을 꺼내듭니까? 칼을 꺼내듭니다. 그 칼을 꺼내들어서 예수를 잡는 데에 함께 동행했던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죠. 평행 본문인 마태복음 26장 52절을 보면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칼을 든 베드로를 향해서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칼을 가지는 자, 즉 칼을 의미하는 폭력, 그것을 가지고 있는 자, 또는 칼이 가지고 있는 그 힘, 무자비한 힘을 가지고 있는 자는 똑같이 그 칼의 힘으로 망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평행 본문에서는 그 잘린 귀를 예수님께서 붙여주시는 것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그런데 이 요한복음, 오늘 읽은 요한복음 말씀에서는 조금 분위기가 달라요. 오늘 읽은 11절 말씀을 보면 다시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칼을 칼집에 꽂으라는 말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칼을 칼집에 꽂으라는 말은 사복음서에 동일하게 쓰여 있는데 요한복음에서만 좀 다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칼을 든 자는 칼로 망할 것이다 라는 마태복음과 다른 복음서의 그런 예수의 말씀과 다르게 요한복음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이죠.
새 번역으로 보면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신 이 잔을 내가 어찌 마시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해할 수 있어요? 아버지께서 주신 이 잔을 내가 반드시 마셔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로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잔은 무엇을 의미할 것인가? 여기서 잔으로 번역된 단어의 헬라어 원어는 포테리온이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포테리온 이렇게 있는데 이 포테리온은 단어가 요한복음에서는 아무 장도 쓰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요한복음에서는 딱 이 부분만 쓰이는 거예요. 포테리온이라고. 그런데 이 단어가 다른 복음서에서 딱 한 번 쓰이는데 바로 마태복음 26장 39절이에요. 그것이 어떤 장면이냐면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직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 말씀에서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할 때 그 잔이 헬라어 포테리온이에요. 그러니까 같은 단어를 쓴 거죠. 그러니까 결국 어떤 의미겠습니까? 이 잔은 결국 예수님께서 짊어지고 가셔야 할 그 십자가의 고난, 그리고 십자가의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제가 몇 번이고 말씀을 드렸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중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의 마음으로서 이 잔을 지나가게 하시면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이렇게 기도하실 수가 있는 거죠. 이 기도가 예수의 연약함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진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구나라는 걸 증명하는 기도이기도 하는 거예요. 결국은 예수님께서 이 잔을 피하셨습니까? 피하지 않으셨죠. 왜냐하면 우리를 위한 구원의 길을 여시기로 작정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것으로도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된 거죠. 자, 결국 이 잔이 결국 예수님께서 가시고자 하는 그 길을 의미하는 것이었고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었다. 그러므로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신 걸까요? 칼을 칼집에 꽂으라 라는 의미는 결국 네가 왜 감히 네가 무엇이건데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을 막느냐라고 그러는 거예요. 네가 뭔데 나의 길을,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을 막느냐라는 거죠. 네가 뭘 하든지 간에 나는 결코 이 길을 포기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보여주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한복음에서 나타나는 베드로의 칼은 다른 복음서에서 말하는 그런 어떤 폭력, 무자비한 힘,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것이 차이점이 있어요. 다른 복음서에서는 칼로 든 자는 칼로 망할 것이다. 그러니까 그런 폭력이나 무자비한 힘이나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보여주는, 요한복음에서 보여주는 베드로의 칼은 그런 뜻이 아니라 뭐냐 하면 하나님의 뜻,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가시고자 하는 그 길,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 그것에 대립하는 칼이라는 거예요. 그것에 대립하는 칼, 그것에 맞서는 칼이라는 거죠. 물론 베드로는 예수를 보호하려는 마음으로 그 칼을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칼이 예수가 가려는 길을 막을 것이라고는 베드로도 생각하지 못했을 거예요. 오늘 본문 안에서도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요. 십자가를 지실 때도 여전히 깨닫지를 못하세요. 언제 깨닫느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부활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베드로를 찾아오고, 그리고 승천하시기 전까지 베드로에게 많은 가르침을 주신 이후에야, 그제서야 그 칼이, 아, 하나님의 길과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내가 막으려 했던, 대립하려고 했던 그 칼이었다라는 것을 베드로는 깨닫게 되는 거죠. 그 자신이 가진 칼의 의미를 여전히 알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베드로는 그 칼을 언제부터 가지고 있었을까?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근데 상상하기로는 우리가 요한복음을 읽어보면 요한복음 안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죽이려 했다라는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그런 소식을 듣고 베드로가 예수를 보호하고자 그 칼을 들고 있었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상상할 수는 있어요. 다시 말해 예수께서 자신의 죽음을 이야기하시고 자신이 결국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해야 된다는 것을 이제 서서히 서서히 드러내실 때쯤, 그리고 유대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할 때쯤, 그때서부터 예수를 보호하고자 가지고 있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베드로가 단지 예수를 보호하려고만 그 칼을 가지고 있었을까? 어쩌면 예수를 통해서 자신이 높아지려고 했던 그 뜻을 이루고자 하기 위해서 예수를 더 보호하려고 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 예수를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뭘 보호해요? 자신의 욕망, 자신의 욕심을 보호하려는 칼이었다라는 거죠. 예수를 보호하고자 했던 뜻은 겉으로 보기엔 좋은 뜻 같았지만 사실 속으로는 뭐예요? 예수를 통하여 자신이 조금 더 나아지고자, 지금보다 더 높아지고자 했던 다른 제자들과 다를 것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 앞에서 뭘 다퉈요? 누가 선임 제자이냐 다투는 거잖아요.
마태복음 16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자기가 이제 고난을 받을 것을 말씀하시는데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하죠. 주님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이런 일이 주님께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라고 해요. 결국 뭐와 대립하는 거예요? 주님의 뜻과 대립하고 있는 거죠. 지금 베드로가 칼을 가지고 주님이 가는 길을 막으려는 것과 크게 다를 것이 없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다. 너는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결국 베드로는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라는 의지를 가지고 예수님을 막아서고 칼을 들었지만 사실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뭐예요? 사람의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지금 베드로가 들고 있는 칼도 사실은 예수님을 정말 보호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절대 잡히셔서는 안 돼. 내 삶이 바뀌기 위해서, 내 삶이 더 높아지기 위해서, 내가 예수님을 통해서 뭔가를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잡히시면 안 돼 라는 그런 의지가 더 강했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칼을 칼집에 꽂으라라는 거예요. 그 마음을 얼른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베드로처럼 베드로와 같은 칼을 가지고 있다는 걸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돼요. 좋은 의도라고 우리가 가지고 있고 그렇게 좋은 의도라고 말을 하고 행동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뜻과 말씀과 대립하는 그런 칼을 우리 안에도 가지고 있다는 걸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돼요. 좋은 뜻이라고 말을 하지만 결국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사용하는 그런 칼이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어떤 칼이 있을까요? 교회를 생각한다고 하면서도 나의 존재감을 드러내고 본인의 생각과 본인의 계획을 이루려는 그 고집이 칼이 되어 나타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주님을 사랑하고 헌신한다고 말은 하는데 결국 자신을 사랑하는, 자신을 자랑하는 그런 외식하는 마음이 칼이 되어 나타날 때도 있는 거예요. 주님의 뜻이라고 말을 하지만 정작 자신의 판단을 주장하는 그 욕망이 이런 칼이 되어 나타날 때도 있는 거예요. 다른 성도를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결국 그것이 뭐예요? 다른 성도 위에 군림하려는 것이라는 걸. 다른 성도보다 더 높아지려는 그런 교만이 칼이 되어 나타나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누군가를 내 몸처럼 사랑한다고 말을 하지만 결국 자기 편을 만드는 편가르기가 칼이 되어 나타나기도 하는 거예요. 지혜로운 선택이라고, 지혜로운 거라고 이렇게 말은 하지만 결국 자신의 얕은 지식밖에 나오지 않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이 칼이 되어 나타나기도 하고요.
우리는 좋게 포장해서 이것이 교회를 위해서 성도를 위해서 좋은 거라고 말을 하지만 결국은 그것이 어떻게 돼요? 주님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나를 위해서 사용하는 그런 행동들이, 그런 믿음의 행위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죠. 그것은 교회의 덕이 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위협하는 칼이에요. 그리고 성도를 상처 주는 칼이라는 거예요. 그 숨겨진 의도를 들키지 않고 나를 위해서 행동하는 그 모든 것들이 교회를 위한다고 성도를 위한다고 포장돼서 나타나면 결국 그 칼이 어떻게 돼요? 교회를 난도질하고 그리고 성도를 상처 주게 만든다라는 거죠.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교회를 위해서 또한 하나님을 위해서 무언가를 결정하고 하는데 그것이 과연 진짜 하나님을 위한 것인가? 정말 이 교회를 위한 것인가? 아니면 나의 욕망과 나를 드러냄과 나의 이기심과 나의 고집과 내 계획과 내 감정을 위해서 하는 것은 아닌가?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왜 교회가 어려운가? 왜 교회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가? 왜 교회에 상처가 있는가? 왜 믿음을 가진 사람들끼리 모이는 이 공동체 안에서 왜 그렇게 우리는 서로 상처받고 실망하고 힘들어하는가? 왜 눈물을 흘리는가? 그 이유는 한 가지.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은 하지만 결국 자신을 위해서 하는 일들이, 그런 칼을 가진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교회가 상처받은 사람도 생기고 힘들어하는 사람들도 생기고 어려움도 있고 그래서 교회를 떠나는 사람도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누구도 이 칼을 가질 수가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칼을 내가 갖지 않도록, 그 누구도 상처 주거나 교회를 힘들게 하는 이 칼을 갖지 않도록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애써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내가 가진 것이 성도를 상처를 주고 교회를 위협하는 칼인지 아니면 하나님께 온전히 쓰임받는 그런 헌신인지 구별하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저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다고 생각해요. 첫 번째는 그 일을 하기 전에 내가 기도하였는가, 내가 예배하였는가, 내가 말씀을 보았는가가 중요해요. 자, 오늘 보시면 순식간에 일어난 일인데 베드로가 뭘 꺼내요? 갑자기 칼을 꺼내 들었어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매우 감정적이었다라는 거예요. 베드로는 안 그래도 우리가 아시다시피 베드로는 매우 다혈질이에요. 성경에 나와 있는 베드로의 여러 가지 모습에서 베드로는 다혈질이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뭐예요? 감정적인 사람이에요. 순간의 감정을 이기지 못해서 순간에 아, 지금 예수님이 잡히면 안 돼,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 절대 잡힐 수 없어라는 그런 분노가 갑자기 일어나서 칼을 꺼내들고 앞에서 나타나는 그 제사장의 종의 귀를 베어버린 거죠.
충분히 생각하지 못했어요. 여러분 잘 기억해 보세요. 예수님은 이미 몇 번이고 자신께서 잡히실 것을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말씀이 생각나지 않은 거예요. 왜? 감정적으로 행동하니까. 여러분, 교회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될 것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곳이 교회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는 것이 교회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감정적으로 이 교회에서 일을 해서는 안 돼요. 여러분의 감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뭐가 중요해요? 하나님의 뜻이 더 중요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간다는 우리 모두가 먼저 해야 될 것은 감정을 앞세우기 전에 뭘 해야 돼요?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예배를 온전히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묵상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한 과정 없이 그냥 내 감정적으로 이거 해야지 저거 해야지 하면 결코 그것이 온전한 일이 아니고 나를 위한 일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정말 좋은 일이라고 할지라도 내 감정을 위한 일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가장 필요한 자는 예배자이고 기도자입니다. 말씀을 정말 묵상하는 자가 필요합니다. 감정을 따라 행하는 사람들은 크게 실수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그 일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인가 아니면 칼로 행한 일인가를 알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 그 결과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자, 오늘 결국은 베드로가 감정에 못 이겨서 칼을 꺼내잖아요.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이 붙잡힌 것을 막았습니까? 아니요, 못 막았어요. 대신 어떻게 돼요? 예수를 붙잡으러 온 그 제사장의 종의 귀가 잘려나가요. 누군가가 크게 상처받는다는 거예요. 제대로 말씀 안에서, 기도 안에서, 예배 안에서 정제된 그런 행동이 아니라 감정적으로 하는 행동이 결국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게 되는 거죠. 누군가를 아프게 하는 것이고요. 누군가를 힘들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가진 것이 칼이라면 결국 그 결과가 어때요? 누군가는 눈물 흘리게 만들어요. 그것이 정말 진짜 옳은 말이라고 해도, 그것이 정말 반박할 수 없는 좋은 일이라고 할지라도 그 일로 인해서 누군가가 눈물을 흘리게 되고 누군가가 상처받게 되고 누군가가 믿음을 약해져 버리고 흔들리게 버리면 그것은 결코 옳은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길은 하나님의 열매가 맺어지게 돼 있어요. 근데 결국 주님께서 원하지 않는 누군가의 상처받는 이 결과가 되어버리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종의 귀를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건 주님께서 원하시는 결과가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나의 열심으로 하는데, 내가 하나님이 좋아서 하는데 무슨 상관이야 라고 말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순종 하나가, 여러분의 말 한마디가 교회 안에서 누군가에게 상처가 되고 눈물이 된다면 그것은 결코 좋은 의도라고 할지라도 결코 좋은 일이 아닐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내가 칼인지 아닌지를 잘 구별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것이 칼일 가능성이 있다면 지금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 칼을 어떻게 해야 돼요? 칼집에 꽂으셔야 합니다. 절대 꺼내서는 안 돼요. 그리고 그 칼을, 그 칼집을 당장 내려놓으셔야 돼요. 제발, 제발 내려놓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서로에게 상처 주다가 이 교회는 다 흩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다가는 이 교회가 온전하게 세워질 수가 없는 거예요. 누구나 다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한다고 하지만 결국 그 헌신의 열매는 아무것도 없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베드로가 가진 그 칼이 나에게도 있음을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 주님, 제가 그 칼을 갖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제가 그 칼을 뽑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제 감정대로 기도하지 않고 말씀에 어긋난 그런 행동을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 생각대로 좋은 의도라고 판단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서 온전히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서 온전히 판단하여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이 교회 안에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말을 건네고 그런 행동을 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이 기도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너무 힘듭니다. 세상은 너무나 분열되어 있고 나가면 네 편 내 편 가르면서 결국은 세상에서 마음 편할 곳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어디가 편해야 될까요? 이 교회가 편해야 되는 거예요. 세상과 똑같이 행동하지 마시고 세상과 다르게 행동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남들은 다 칼 들고 자신의 뜻대로 행한다고 해서 나도 교회에서 그래야 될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감정대로 내 뜻대로 내 칼을 막 휘두르며 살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예배 안에서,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기도 안에서 여러분이 그 칼을 다 내려놓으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정말 겸손하게 행동하며 헌신하는 이 더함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성도님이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더함교회는 서로에게 상처 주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 웃으셨으면 좋겠고, 누구를 만날 때마다 다 내 마음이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고, 누구와 이야기를 하든지 간에 그 마음의 기쁨이 샘솟았으면 좋겠고요. 그런 교회가 되셨으면 좋겠어요.